느나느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차. 아이고, 추부가 옷 갈아입고, 아이고, 옷 갈아입고, 방값을 계산했고, 느나느나 되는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캐스팅 착수. 깔치는 있으면 뭅니다. 어리분 낚시하면 안 돼요. 히트. 오죠. 야, 이 맛에 섬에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소주를 묵고 해도 고기가 잡혀요. 이씨. 올라오죠. 사이즈 좋죠. 아이고 추워라. 너나 너나 아닙니까? 삼치로 반값하고 소주값하고 계산하고. 이게 이제 취미생활 아닙니까? 캐스팅! 깔치는 있으면 뭅니다. 바람이 터지도, 아이고 추워라. 바람이 많이 많이 부네. 바람이 불어도 깔치는 잡힙니다. 그렇죠. 어우, 아, 빠졌다. 에헤이. 바람이 불어도 깔치는 있어요. 이런 날이 더 좋죠. 아이고 추워라. 아우, 계속 따라와요. 힛. 아, 또 빠졌어. 아, 오, 세 번 따라왔는데 세 번 다 빠졌어요. 스틱. 아이고 추워라. 어이, 바람 많이 부는데. 어우. 아이고 추워라. 너무 좀 못난 모습을 보였나?
있으면 물죠. 있으면은. 몰라. 와, 바람 많이 붑니다. 사이즈 좋아지죠? 아이고 추워. 갈치는 있으면 웁니다. 어리군 낚시하지 마세요. 아이고 추워라. 바람을 피해서. 아이고 아이고. 맥주 한잔 하이소. 아, 안주도 하나 하시고. 오. 이, 와, 와, 이 뭔 삼치가 또 삼치입니다. 아, 미치겠네. 우와. 아, 이놈은 좀 씨, 밤에는 좀 자라. 와. 사이즈 좋죠? 야, 새끼야. 가만있어. 아이고, 씨. 나온나? 우. 아이고, 아파라. 마, 안 아프나? 사이즈 좋죠? 아, 이거를 또 어째야 돼, 이거. 반값 다 줬는데. 일단 피는 빼, 빼놓겠습니다.
이만한 거 별 맛은 없어. 한 칠십 넘어가야 맛있지. 와, 회를 치놨습니다. 회를 보입니까? 아, 야, 엉망이네. 제가 원래 쓰는 거는 이 깔치기신 이거를 만들어 갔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거는 요놈하고 요놈하고 알리에서 시키가 쓰는 긴데, 이 농어할 때 쓰는 긴데 완전 뭐 이 걸레가 됐습니다. 걸레가. 깔치가 크면 이래 되는 기네. 깔치가 큰 관계로 한 번 더 이거 쓰고 정상적인 거 이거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 작은 거 써도 돼, 작은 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이구, 많이 무겁네. 낚싯대든 웜이든 고기 많은, 많은 데는 아무 상관없다. 아무거나 다, 다 먹. 고기 있으면 문다니까. 뭐 색깔도 필요 없어. 고기 있으면 뭅니다. 깔치는 있으면 물 떼는 게 깔치. 아이, 많이 무겁네. 우와. 낚시 잘하는 게 필요 없습니다. 깔치는 있으면 물 뗍니다. 잘하고 못하고가 없는 낚시가 깔치입니다. 액션이고 뭐고 필요 없는 낚시. 있으면 물 뗍니다.
애기들도 할 수 있는 게 갈치 낚시입니다. 근데 고기 없으면 안 돼. 항상 농어, 삼치, 갈치는 고기 없으면 아무도 낚시 못 해요. 아무리 지 하늘 땡꼬래도 고기 있으면 물 뗍니다. 우와, 뭐야? 일로 온나, 일로 일로 그러고 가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고기 있으면 물 뗍니다. 아무 필요, 기술이 필요 없어요. 오, 사이즈 좋은데? 사이즈 좋지야. 아, 가만 있어봐. 삼지, 밑에도 삼지. 오른 삼지입니다. 이게 똥꼬의 삼지. 남들은 이게 사지라고도 하지. 이게 삼지입니다. 삼지. 오른 삼지. 갈치는 뭐다? 있으면 물 뗍니다. 와, 바람 많이 부네. 어이구 추워라 씨. 으아, 캐스팅. 척수. 있으면 물 뗍니다. 아이고, 한잔 있어. 안주. 아이고 죽어라. 오, 힛. 오, 우와. 오, 쨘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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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있으면 물 댑니다. 갈치는 바람, 오우. 갈치는 바람 불고 비바람 칠 때, 오늘같이 지금 바람 칠 때, 태풍 오고 바람 칠 때 잘 됩니다. 잔잔하고 이러면 안 돼. 세월의 풍파가 있듯이 갈치도 풍파가 있어야 마 물 댑니다. 아이고 어리야. 던지가 있으면 문다니까. 와, 이게 느나느나 아닙니까? 아무 기술이 필요 없다니까. 좋은 낚싯대도 필요 없고 좋은 릴도 필요 없고, 우와. 그냥 던지면 오는 게 깔치 낚시라니까. 비싼 낚싯대, 비싼 릴 그런 게 필요 없어요. 제일 싸굴 배 사서. 우, 십만 원짜리 낚싯대. 뭐야 이거? 뭐야? 영어인데 이거 뭐 뭐 영어로 돼 있네. 다크호스 호치 십만 원. 이거 깔치대, 요 초리대가 두 개라. 깔치대 하나, 호래기대 하나. 지금 지금 호래기대로 다 빻아먹고. 또 에이스 해가지고 에이스도 안 되고 꼬치가 되네. 내가 이 실로 묻히갖고 막 쓰면 돼. 릴은 누가 내 거 다 훔치가갖고 내가 이게 나무 하나 남아있는 거 갖고 와갖고서는 필요 없어. 아무것도 뭐.
와우, 바로 물죠. 어, 빠진다. 똑같습니다. 거짓이 없죠. 비싼 거 쓴다고 뭐 더 큰 고기 물고, 비싼 릴을 쓴다고 더 큰 고기 물고 그런 건 아니라 고기 있으면 무는 기라. 우와, 뭐야? 우와, 우와, 그리 가면 안 돼. 우와, 야, 뭐지? 우와, 우와, 사이즈 좋습니다. 이거 조금만 커도 이리 힘을 쓴다니까. 우와, 이게 깔치맛 아닙니까? 우와, 조금 더 크다고 힘을 이리 쓴다니까. 우와, 이거는 아, 보입니까? 손가락. 와, 삼지 반. 이거는 오른 삼지 반. 남들은 사지란 사지 넘겠다 하겠네. 우와, 힘쓰는 게 다르지? 야. 우와, 이 맛 아닙니까? 던지면 오는 게 깔치입니다. 액션이고 뭐고 필요 없어. 뭐 학꽁치 뭐 저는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니면 돼지고기, 돼지고기 학꽁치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씁니다. 이대로. 이게 루어 아닙니까? 루어. 손에 비린내 묻히면 루어뿐인가. 있는 그대로. 그게 루어뿐이지. 어. 고기 있으면 뭅니다. 없어서 못 잡은 게라. 없어서. 또 오죠. 있으면 뭅니다. 있으면. 없어서 못 잡은 거지.
날로 날로. 와, 사이즈 갈수록 좋아집니다. 우와, 역시 밤 되니까 사이즈 좋아집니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참고로 지금 머리가 없어가 바람은 안 날리는데, 아, 춥습니다. 그 대신에 남들보다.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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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우. 그래가 모자를 썼습니다. 뻐끄에 한 개입니다. 그게. 아이고 춥다. 삼치가 없으면 이리 편합니다. 오, 바람. 오, 히트. 이게 아닙니까? 와, 사이즈. 바람 불고 이러면은 사이즈 좋아집니다. 따시고, 우우우. 따시고, 우. 따시고 바람 안 불고 낚시하기 좋은 이런 날에는 이런 큰 고기가 잘 안 잡힙니다. 어, 여기도 벌써 이리 다 깨질 뿐. 아이고 추워. 일어납시다. 어이구 추워라. 고기 있는데 멀리 안 던지다 바로 앞에 던지면 돼.
바로 물 뗍니다. 항상 시분 낚시 하십시오. 시분 낚시. 좋은 데 찾아다니고 좋은 사람하고 좋은데 바로 오죠. 바로 오죠. 와, 우와, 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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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죠. 보입니까? 거짓이 없죠. 우와, 우와, 오이고 바람, 씨. 바람이 이리 많이 불어. 우와, 우와, 바람 소리 한번 들리드릴까? 우와, 바람 얼마나 부냐면은, 우와, 우와, 와, 바람, 바람 억수로 붑니다. 추워. 좀 해보겠습니다. 아, 재미가 있습니까? 아, 어떠십니까? 아, 숨어서 낚시해도 고기는 있습니다. 쇼파이트. 와, 와, 사이즈 좋죠? 어이구 추워라 씨. 아, 아까 바람 안 불 때가 좋았는데, 근데 이런 큰 거 잡으려고 하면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잠시만 보여드릴까? 우. 이게 삼십이 리터거든요. 삼십이 리터에 얼마 거의 다 찼지야. 사분의 일만 더 취하면은 망쿨입니다. 망쿨. 삼치는 팔십 마리, 팔십 마리 반값으로 제하고, 아이고, 망쿨하고 동네 할매들 좀 내일 나눠주고 이러면 되겠네.